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지요? 요즘에 제가 영상을 다른 일이 좀 바빠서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영상을 못 올려서 오늘은 제가 그 충청도 갔다가 오늘 도착해서 제가 우리 선생님들이 궁금하실까봐 제가 영상 잠깐 우리 선생님들 눈여겨시라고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보시다시피 그 이제 복륜, 입변 복륜입니다. 단엽성 입변 복륜인데 이렇게 보시면 단엽성 입변 복륜을 띄고 있는데 올해 신화를 두 개를 받았어요. 그래서 형은 이렇게 빨리 컸습니다. 형은 이렇게 빨리 컸고 동생은 지금 이제 이렇게 지금 동생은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동생은 이제 좀 가을 늦가을 신화로 붙었고 형은 정상으로 이렇게 여름에 신화를 올렸는데 지금 조금 삐비로 나왔죠. 엄마 촉은 한 0.8 정도 되는데 이 아들 촉은 좀 삐비로 나왔어요. 탄력이 힘이 모자라기 때문에 좀 이렇게 삐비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또 동생을 가을에 또 늦둥이를 또 올렸는데, 가을 늦둥이는 형보다 조금 입장이 좀 조금 더 넓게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올 겨울에는 이제 다 컸고 이제 내년 봄에 성장을 더 이제 다시 성장을 하겠죠. 성장을 못해서. 근데 이제 얘가 이렇게 요즘에 보기 드문 복륜의 호피로 발전을 했어요. 얘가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만 이렇게 배불떼기 가운데 쪽으로만 호피성을 가졌는데, 신화에 아주 이렇게 이쁜 복륜 호피로 이렇게 신화를 올렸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올렸어요. 제가 봐도 참 이쁩니다. 앞으로 종자목으로도 한번 배양해 보시면 아주 좋을 듯 한데, 제가 잘 배양해서 내년에 또 신화, 내년 여름에 또 신화를 또 이쁘게 올리는 영상을 우리 선생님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제 호정 호정인데 제가 이제 얘가 지금 신화를 하나 달았어요. 신화를 달아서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아주 걔도 탄력이 대단합니다. 얘도 보면은 15mm, 여기 치마 입장은 15mm고, 그 다음 입장은 이제 13mm 정도, 13mm 정도 됩니다. 아주 대단한 엽성을 갖고 있어요. 제가 얘는 하나 이제 이렇게 분조를 해서 받아왔는데 아주 못 떨어집니다. 키는 한 18cm 정도, 18cm 내지 20cm까지는 됩니다. 18에서 20, 18에서 20 정도 이렇게 되고, 잎 넓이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15mm 정도, 15mm, 15mm, 13mm 정도 됩니다. 15, 13mm. 아주 엽성이 대단하죠. 자, 이렇게 보시면 얘는 1.0이다 놓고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이제 우리 선생님들한테 <laughs> 요즘에 제가 눈요기를 한 2, 3일 동안 올릴 것이 없어서 <laughs> 우리 선생님들 눈요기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에 담아보고 있습니다. 얘가 이제 만약에 무늬가 들어서 터져주면 아주 못 떨어지겠죠. <laughs> 지금 호정 중투가 이렇게 넓은 애들 중투로 나오는 애들이 없습니다. 사실 없고, 또 꿈 같은 얘기지요. 얘가 중투로 터져준다는 것도 꿈 같은 얘기입니다. 그냥 예측불능으로만 <laughs> 지가 말하기 좋게, 우리 선생님들한테 말하기 좋게 그냥 제가 얘기를 이렇게 드리는 거니까 너무 귀 기울이시지 말고 그냥 저런 난초도 있구나 그렇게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신화 밑에도 올라오고 있어요. 이제 베란다에다 갖다 놓으니까 이제 좀 베란다에서는 조금 이제 11월 말까지 하면 이제 어느 정도 올라오겠죠. 예. 그리고 12월 중순 되면 이제 추워가지고 베란다도 춥기 때문에 이제 그 신화가 성장을 안 씁니다. 아직까지는 성장을 하고 있죠. 예. 아직까지는 18도 정도, 베란다가 18도, 낮에는 한 20여 도씩 올라가니까 아직은 성장합니다. 근데 이제 12월 중순 되면 겨울 날씨가 이제 뭐 춥지요. 예? 눈도 오고 바람도 싱싱 불고 하면 이제 성장을 못하니까 내년에 또 이쁜 신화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난초 관리를 이제 잘 하시니까 뭐 제가 우리 선생님들도 난초 관리를 잘 하시니까 뭐 길게 얘기 안 해도 잘 아실 줄 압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010-2880-5473으로 전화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아는 데까지는 답변해 드리고 또 사진도 보내주시고 그렇게 많이 하는데, 제가 처음으로 또 이렇게 산채하신 난초들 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고 또 전화도 제가 전화상으로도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서 답변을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선생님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